시편도 성경입니다. 목사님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가? 지금 뭐 성경이 성경이 아니라는 말인가? 저분은 혹시 성경의 영감을 믿지 않는 뭐 자유주의 신학자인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은요, 시편도 성경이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위에서부터 내려옵니다. 이 사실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 보면은요, 밑에서 올라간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게 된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이 믿음의 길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경험했던 애환과 고통을 기도한 것이 시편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던 그 경험, 기쁨과 즐거움을 노래한 것이 시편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찬양의 형식으로 기도의 형식으로 올라갔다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내려온 것이 시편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편도 성경이다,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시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시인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였던 요하네스 칼빈과 같은 경우는 그의 기독교 강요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진정한 종교는 하나님을 알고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알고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이다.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무슨 의미냐 하면은, 피조물된 인간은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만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제하는 상대방이 없으면 자기 자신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시편을 읽으면서 시편의 시인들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했습니까? 그로 인해서 시편의 시인들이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정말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시편의 시인들은 궁극적으로 나라고 하는 존재, 자신의 존재 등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먼저 시편 1편에 잘 나타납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냐 하면은요, 시편 1편은 시편 전체의 서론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시편 전체의 서론으로서 의도적으로 가장 먼저, 가장 맨 앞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시편을 읽어보시면 시편은 150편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50편이나 되는데 왜 1편이 1편일까? 왜 150편이 150편일까? 이 순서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 순서라고 하는 것은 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그렇게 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 성경이 대체적으로 그러하지만은 연대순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시편은 연대순도 아니에요. 1편과 같은 경우는 저자가 누군지 확실하지는 않지만은 다윗의 시로 우리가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 같은데 그런데 더 훨씬 선배가 되시는, 훨씬 오래된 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모세의 시와 같은 경우는 90편에 위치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과 같은 경우는 1편부터 150편까지 연대순으로 편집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1편이 1편이 된 것은, 시편 1편이 1편이 된 것은 시편 전체의 목적에 대한 통찰력을 주는 것이 1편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집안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 현관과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 시편 1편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시편 1편이 현관과 같은 기능이다, 우리 시편 전체에 대한 목적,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시편의 시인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시편 1편의 첫 문장에 잘 나타나죠. 첫 문장이 어떻게 시작이 되어 있죠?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서 흔하게 등장을 하는, 자주 등장하는 복이라고 하는 단어와 좀 다릅니다. 이게 번역의 어려움이 좀 있는데요. 우리가 번역을 할 때는 똑같이 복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구약에서 흔하게 사용되는 복이라는 단어는 바라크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 바라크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창세기 1장 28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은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이 단어가 나오는데, 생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가축이 새끼를 낳을 때 많이 낳는 것, 다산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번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과일을 맺는, 열매를 맺는 그런 나무가 과일을 주렁주렁 많이 맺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는 것이 번성이라는 단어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농부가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창고에 수확물을 더 이상 채울 수 없을 정도로 가득가득 채우는 그런 이미지와 함께 쓰이는 것이 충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28절의 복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수량적, 뭐 어떤 숫자가 많아지는 거, 가득 차는 거, 이거와 연결이 되어서 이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시편 1편은 다릅니다. 시편 1편은 이 바라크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는 것이 아니라 아실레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거든요.
와, 저 목사님은 왜 새벽부터 히브리어를 쓰는가? 제가 히브리어를 쓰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히브리어를 몰라도 들어보시면 아시죠? 바라크라는 이 발음하고 아실레라고 하는 발음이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더 살펴봐야 될 것은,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돼 있지만은 원문을 볼 것 같으면은 사람이라는 단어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저 목사님 왜 자꾸 새벽부터 히브리어 이야기하고 문법 이야기를 할까? 좀 피곤하시겠지만은 문법 이야기 좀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어에서 정관사의 특징이 있어요. 무슨 특징을 가지냐면은 정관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를 한정할 때 사용하는 것이 정관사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뭐 직역을 한다면은 복 있는 그 사람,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복 있는 그 사람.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은 모든 사람이 이 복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정된 소수의 사람이 이 복을 소유하고 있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이 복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1장 2절에 나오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자, 여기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이 단어 딱 들으면은 우리는 좀 거부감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네 인생을 옭아매는 것과 같은, 뭐 자유를 제한하는 것과 같은, 인권을 탄압하는 것과 같은 좀 그런 무거운 느낌, 가슴을 누르는 그런 무거운 느낌이 있는데, 여기에서 율법이라고 번역한 이 히브리어 단어도요, 그 유명한 토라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아마 히브리어를 모르시지만은 토라라는 이 단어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사실은 율법이라고 번역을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어떤 교훈, 가르침. 그래서 구약에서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일컫는 단어가 토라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좀 더 설명을 드린다면 사전적으로 이 어원이 어디에서 출발을 하고 있냐면은 뭐 가이드, 화살표, 이런 의미에서 좀 출발을 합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요, 저는 수성 IC에서 고속도로를 탈 일이 굉장히 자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조심해야 되는 것이, 수성 IC를 타자마자 왼쪽에는 뭐가 나오냐 하면은 왼쪽에는 이제 서울로 가는 길이 나와요. 그런데 오른쪽으로 가면 어디로 가냐면 이제 부산으로 가는 신부산 고속도로가 나옵니다. 그때 여러분들 수성 IC에 들어가자마자 뭐를 잘 봐야 돼요? 고속도로 이정표, 가이드, 화살표를 잘 봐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 나는 부산을 가야 되는데 또 부산을 오른쪽으로 빠지지 않고 왼쪽으로 가면서 계속해서 가면서 부산이 언제 나오지, 부산이 언제 나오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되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화살표를 잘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라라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생에, 내 인생길에 가이드로 삼고 있는 자, 이 화살표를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는 자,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편은요, 시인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요, 이게 전부가 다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착각하는 게, 우리 지금 시편 1편의 시인의 삶의 정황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게 좀 있어요. 그 잘못 생각하는 오해를 주는 문장이 뭐냐 하면 3절이죠. 3절에 보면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래서 시편 1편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오해하는 것은 이 지금 시인에게 있어서 형편, 주변 상황, 삶의 정황이 참 편안하구나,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잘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되죠. 아이고 목사님, 하는 일이 다 잘 되면은요, 당연히 믿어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대로 길을 쫙 열어주시면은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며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림자처럼 뒤따르게 되는 삶의 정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요, 참 외롭다는 거예요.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림자처럼 뒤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들 1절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1절을 보면은요, 여러분들 이 복 있는 사람과 대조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이 세 개의 단어가 복 있는 사람과 대조가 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좀 또 조금 문법 이야기할게요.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을 동의어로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동의어는 동의어지만은 좀 더 계단식, 그러면 뒤로 가면 갈수록 목적이 좀 더 불명해지는 계단식 점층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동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동사도 간다, 선다, 앉는다. 그러니까 뭔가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하는 그런 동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도 동의어라기보다는 계단식 점층법에 의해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눈치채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을 우리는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악인들, 죄인들은 이해가 되는데 오만한 자가 제일 뒤에 나오는 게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악하다, 죄를 지었다 이런 사람들은요 교도소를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오만하다, 교만하다, 이거를 가지고 만약에 교도소를 가기 시작을 하면은요, 여기 있는 이경실 목사를 포함해서 여기 아마 동신교회 청년들도 전부 다 교도소로 가야 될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악인들, 죄인들이라는 단어가 앞에 나오고 오만한 자라고 하는 이 단어가 제일 뒤에 나올 수가 있습니까? 왜 이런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기에서 착각하시는 게 뭐냐 하면은요, 우리가 흔히 그 성경을 읽으면서 악인들, 죄인들 이런 단어가 나오면은요, 자꾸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영역에서 그 한계성 속에서 단어의 의미를 생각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뭐 악인들과 죄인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누가 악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누가 죄인일 수밖에 없냐 하면은 오만한 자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고 죄를 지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만한 자, 교만한 자는 누굽니까? 잠언서에 잘 나오죠. 그 마음에 이르기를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가이드가 필요 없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 없다, 나는 내 인생을 하나님이 없이도 내 뜻대로 멋지게 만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인이요 죄인이요 그들이 바로 교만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또 말씀을 드렸죠. 복 있는 사람, 그 사람 정관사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악인, 죄인, 오만한 자는요, 다 이게 복수형이에요. 이번에 개역개정은 번역을 참 잘했는데요, 과거에는 그냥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렇게 단수형으로 번역을 했지만은 이번에는 그 의미를 살려가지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복수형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복 있는 사람은 자기는 지금 소수인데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다? 전부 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 야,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느냐? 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느냐? 그렇게 비웃고 조롱하는 오만한 자들, 교만한 자들에 있어서 둘러싸여서 비웃음과 조롱을 받고 있는 그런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 있는 사람, 시편의 시인은 지금 외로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의 각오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요, 우리 문장 구조가 좀 다른데 보시면은 안 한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것을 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원문을 보면은요, 안 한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 단어가 제일 앞에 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번역하는 게 맞냐면 나는 안 할 것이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것을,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맞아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시인을 둘러싸고 있는 삶의 정황이, 이 상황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정황이라고 하는 것은 외롭고 처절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부르짖습니다. 나는 하나님 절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의지적으로 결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인의 삶의 정황이라고 하는 것이 이와 같은 조롱으로 인해서 눈물이 앞을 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걸 또 뭘 보면 알 수가 있냐 하면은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우리는 또 여기에서 묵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오면은요, 조용한 골방에 들어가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방해받지 않고 조용하게 기도하는 거, 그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묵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묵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쓰는데, 이거는 어디에서 파생된 단어냐 하면은 새가 좀 슬피 우는 소리, 뭐 어떤 짐승이 상처를 입어가지고 그래서 울부짖는 소리, 으르렁거리는 소리, 그런 소리가 바로 하가라고 하는 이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의 삶의 정황, 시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은 나는 하나님 정말 슬픕니다. 나는 지금 내 삶의 정황이 내 주변 사람들로 인하여서 그들의 비웃음으로 인하여서 슬프고 두렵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시인의 상황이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죠. 자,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시인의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이 시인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을까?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3절을 보세요. 3절을 보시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너무 아름다운 이미지를 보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정황을 둘러싸고 있는 이 슬프고 두려운 상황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너무 아름다운 이미지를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미지가 뭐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 여러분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풍경화처럼 한번 그려보세요. 얼마나 멋진 그림이 됩니까? 시인은 이 그림 속에서 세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생명을 보고 있습니다. 나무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하고 비교하고 있는 겨, 지푸라기죠. 지푸라기는요, 이거는 생명이 없어요. 죽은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첫 번째로 그 나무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림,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보면서 나는 생명이 있다, 이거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시인은 이 그림을 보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확신을 가지고 있냐면 이 나무는 시냇가, 우리는 시냇가라는 번역을 하지만은 이거는 상당히 우리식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시냇가에 잘잘잘잘잘 흐르는 그런 이미지를 굉장히 평화롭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원문을 보면은 이거는 시냇가로 번역하는 것보다는 물이 끊어지지 않는, 그러니까 수분의 공급이 끊어지지 않는 큰 강, 그렇게 번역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물이 끊어지지 않는 큰 강에, 또 능동태가 아니에요. 내가 심은 게 아니라 수동태입니다. 누가 심었어요. 그 좋은 장소에, 여기가 너무 좋은 장소니까 여기는 물의 수분의 공급이 끊어지지 않는 그 좋은 장소에 누군가 심었습니다. 그러니까 심은이라고 보다는 심겨진, 이렇게 수동태로 번역하는 게 좋습니다. 이 나무는 물이 끊어지지 않는, 수분의 공급이 끊어지지 않는 그런 큰 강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때요? 이 나무는요, 절대 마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면 됩니다. 철을 따라 in his time, 정말 때가 되면 이 나무는 수분의 공급이 걱정이 없으니까 열매는 자동적으로 맺는다는 거예요. 인내하고 기다리고 참으면 돼요. 이것이 시인은 그 그림을 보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과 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왜 존재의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까? 나를 정말 가장 좋은 곳에 심으신 그분으로 인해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분으로 인해서 내 존재를, 나라고 하는 존재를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 상황과 형편에 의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라고 하는 존재를 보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더 설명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선지서 가운데서 에스겔서를 보면은 에스겔 선지자가 에스겔서 1장 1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발강가, 포로된 땅 그발강가. 여기서도 강가가 나오지만 여러분들 뭐 기분 좋은 장소가 아니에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장소, 그래서 노역을 하는 장소가 그발강가입니다. 그런데 그 그발강가에서 에스겔 선지자는 뭐를 보게 되냐 하면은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봤다. 이런 표현을 에스겔서 1장 1절에 하게 되는데, 이 표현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런 표현이라는 것이에요. 바로 정말 내가 이 정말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나라고 하는 존재를 다시 보게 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붙들고 있으며 어떻게 사랑하고 있으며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게 되었다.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게 되는 것. 똑같은 말, 동일한 말이지만 에스겔 선지자는 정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는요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내용과 수준, 그것만 가지고는 과연 내가 구원을 얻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아니, 절대로 택도 없는 수준이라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을 근거로 해서 인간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실상 우리 인간 개개인에게 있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이 가져다 주고 있는 그 엄청난 축복, 천국 백성 시민권과 비교해 보면 이거는 턱도 없다, 부족하다, 부족하다라는 표현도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사 자격이 없는 나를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나를 부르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나라고 하는 존재는, 나라고 하는 한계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아 누릴 자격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든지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마침내 그럴듯한 꼬투리 하나 잡은 거예요. 무엇을 잡습니까? 네가 내가 준 말씀을 들었어. 네가 내가 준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 무엇을 믿었어요? 시편의 시인들은 나는 안전한 강가에 심겨진 나무다. 나는 때가 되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열매가 맺는다. 나는 잎이 시들지 않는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래, 바로 내가 그거를 원했어, 그렇게 인정하시는 것이 의롭다 칭함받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오늘 시편의 시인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결코 고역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기계적이지 않습니다. 시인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속죄받아 생명을 누리고 있는 자기 자신, 자기의 존재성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시인들이 보는 세상이었다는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사울왕이 동굴을 하나하나 수색해 들어옵니다. 다윗이 숨어있는 동굴 앞에서 군사들과 병기들이 부딪히는 소리가 납니다. 죽음의 냄새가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 순간 다윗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네로 황제 시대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발각이 되어서 콜로세움으로 끌려나가게 됩니다. 이제 문 저 너머에는 자신을 뜯어삼키기 위한 사자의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죽음의 소리가 귓가에 들려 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시편 27편 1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기쁘고 감격스럽고 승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선명하게 보입니다. 감사와 찬양의 예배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주야로 묵상한다. 죄 가운데, 낙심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이제는 그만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도 내가 하나님을 붙잡은 게 아니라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정말 그만 믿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믿어집니다.
탄식과 눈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 그런 자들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나의 존재성을 시편의 1편의 시인의 눈으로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성 속에 있는지 그것을 보시고 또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힘과 용기를 얻고 나아가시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